안녕하세요. 복리의 기적입니다. 여러분 모두 바이낸스라는 거래소 코인을 하고 계셨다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하지만 해외 거래소이다 보니까 선뜻 접근하기가 어려우셨던 분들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시면 바이낸스라는 거래소 전혀 어렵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될 거고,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거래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게끔 제가 이 영상 하나로 다 정리해드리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이낸스에서 거래하고 싶으시면 계정부터 있으셔야겠죠? 제가 고정 댓글을 하나 남겨놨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로 접속하시면 바이낸스에서 제공받은 코드를 제공해드리고 있는데, 제 코드로 접속하셔서 회원가입을 하시게 되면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사용할 수 있는 수수료 최대 할인 코드로 적용돼서 거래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시고, 꼭 제 코드로 가입해주셔서 거래 시 발생하는 수수료 최대한 아끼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회원가입하는 방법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링크를 타고 회원가입 창을 들어오시게 되면 이메일과 모바일 중에 선택을 하셔서 회원가입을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이메일 기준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체크박스 눌러주신 다음에 넥스트 버튼 눌러주세요. 그렇게 되면 방금 입력했던 이메일에 코드가 하나 도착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메일 확인하셔서 코드를 여기다 입력해 주시고 비밀번호는 기준을 맞춰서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기준은 최소 8글자 이상의 한 개의 숫자와 한 개의 영어 대문자가 포함되어야 비밀번호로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입을 완료하게 되면 그 다음에 KYC 인증을 진행해야 합니다. 컴퓨터로 진행하는 것보다는 모바일로 진행하는 게 시간을 절약할 수 있으니까 모바일로 진행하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러면 이제 바이낸스 어플을 다운받아서 KYC 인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은 앱스토어에서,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받아 주시고요. 바이낸스 앱을 접속하시면 Experienced User 클릭해 주신 다음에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서 여기서 하단에 있는 로그인 버튼 눌러서 로그인 해주세요. 그러고 나면 아까 입력했던 이메일에 코드가 도착해 있을 건데 확인해 주시고 코드 입력 하신 다음에 로그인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바이낸스 홈으로 이동하시면 Verify Identity 클릭해 주시고 Verify Now 클릭해 주세요. 그러고 난 다음에 국가 선택에는 사우스 코리아 자동으로 한국이 골라져 있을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수동으로 찾아주시고요. Continue 버튼 클릭해 주시고 생년월일 입력해 주세요. 그리고 Residential Address는 본인이 살고 있는 주소를 입력하면 되는데 이때 시를 제외하고 써주시면 돼요. 한글로 입력해 주시면 돼요. 우편번호는 네이버 검색하셔서 써주시고 시티는 자신이 살고 있는 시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서울시 같은 거 입력해 주시면 돼요. 입력을 마치셨으면 아래 Continue 버튼 눌러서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제 신원 인증을 해야 하는데 신원 인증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여권, 운전면허증, 신분증이 있는데 저는 신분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Continue Take a Picture with Phone 선택한 다음에 신분증 앞면부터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뒷면 찍어주신 다음에 신분증 사진 촬영이 끝났으면 셀카 인증을 진행해야 합니다. 셀카 인증할 때 아래에 얼굴 모양이 나오면서 따라해야 하는 게 나오는데 따라해 주시면 KYC 인증, 신분 인증은 끝이 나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OTP 인증을 진행해야 하는데 OTP 인증 같은 경우에도 어렵지 않습니다. OTP 인증은 바이낸스 홈으로 돌아와 주셔서 좌측 상단에 바이낸스 로고 클릭해 주신 다음에 바이낸스 user 클릭, 시큐리티 클릭, 그리고 나서 Authenticator M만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 Enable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아까 가입했던 이메일로 또 코드가 도착해 있을 텐데 그 코드를 다시 한번 입력해 주시고 다음으로 넘어가셔서 구글 OTP를 다운받으셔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이폰은 앱스토어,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OTP 검색해 주시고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그런 다음에 구글 OTP를 접속하시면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 차례대로 눌러주신 다음에 계정에는 바이낸스, 키에는 바이낸스에서 키코드를 복사해야 하는데 바이낸스로 돌아오셔서 나와있는 설정키 이거를 복사해 주시고 방금 계정 밑에 있는 키에다가 이 코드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OTP 앱에 6자리 인증 코드가 보이게 되는데 이 코드를 확인하신 다음에 바이낸스에 들어오셔서 코드 6자리를 입력해 주시면 저희가 필요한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바이낸스 계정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제 바이낸스에서 거래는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매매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이낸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 거래법상 원화 입금을 바로 하거나 카드 결제를 바로바로 지원하지 않고 있다는 점 인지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저희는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코인을 구매하여 자금을 바이낸스 지갑으로 송금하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그 과정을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업비트로 들어와 주셔서요. 송금할 코인을 선택해야 합니다. 저는 트론으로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트론으로 선택하냐면 다른 코인에 비해 수수료가 싸고 전송 속도도 빠르기 때문에 주로 트론으로 하는 편입니다. 네, 원하시는 금액 입력하셔서 매수하신 다음에 매수를 완료하셨다면 좌측에 입출금 눌러주시고 트론 선택해 주신 다음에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출금 수량 나오는데 저는 약 32개 정도 보낸다고 가정을 하고 확인 눌러주시고 확인 눌러준 다음에 받는 사람 주소 입력을 해야 하는 창이 나오는데 체크박스 체크해 주시고 받는 사람 주소를 입력해야 하는데 받는 사람 주소는 바이낸스에 들어가서 어떻게 알아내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 메인 홈페이지로 들어와 주셔서요. 로그인부터 해주시면 됩니다. 로그인을 완료해 주신 다음에 우측 위에 deposit 혹은 홈페이지 중간에 deposit이라는 버튼이 보이실 겁니다. 아무거나 눌러주시고 deposit crypto 위에 있는 거 눌러주신 다음에 select coin에서 트론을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트론을 검색해 주신 다음에 선택해 주시고 select network에서 TRX 트론 TRC20이라고 되어 있는 거 체크해 주신 다음에 deposit address가 발생하게 되면 우측에 네모 두 개 겹쳐 있는 거 클릭해 주셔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돌아가신 다음에 받는 사람 주소에 이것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입력해 주시고 출금 신청 누르게 되면은 아니요 눌러주신 다음에 이 채널 인증을 해야 하는데 이 채널 인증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인증, 카카오톡 인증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카카오톡 인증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인증을 누르게 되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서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 체크해 주시고 서명하기 눌러서 각자 원하는 방식으로 서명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진행을 완료하시게 되면 여기 이렇게 우측에 출금 완료 혹은 출금 진행 중이라는 상태창이 보이실 겁니다. 그러면 약 2분에서 5분 정도 기다렸다가 바이낸스를 확인해 보시면 입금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입금이 제대로 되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위에 지갑 모양 클릭해 주시고 오버뷰를 클릭해 주세요. 인증을 완료하게 되면 이렇게 출금 신청 완료라는 메시지와 함께 입출금 내역에 출금 진행 중이라는 상태창이 뜨게 됩니다.
이 상태창이 뜨게 되면 약 2분에서 5분 정도 뒤에 트론이 바이낸스 지갑으로 도착하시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도 바이낸스 지갑에 돈이 도착하면은 그때 다시 돌아와서 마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바이낸스로 들어오셔서 송금이 제대로 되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에 종 모양, 왼쪽에 지갑 모양 클릭해 주시고 오버뷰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트론이 제대로 들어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트론 클릭해 주시면 trade가 가능해지는데, 저희는 시장에서 매도하는 것이 아닌 convert라는 기능을 활용해서 트론을 USDT로 바꿔줄 겁니다. 좌측 상단에 있는 trade에서 convert and block trade를 눌러주세요. 그래서 여기 있는 wallet에서 BNB가 아닌 TRX를 선택해 주시고 USDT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에 트론 바로 위쪽에 밸런스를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최대값이 입력이 되고 그에 맞는 USDT 값으로 반환이 되게 됩니다. 왜 convert를 쓰냐면 여기 밑에 zero fee 보이시나요? Zero fee, 그 말인 즉슨 수수료가 들지 않기 때문에 convert를 사용하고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되고, preview conversion 눌러서 convert 누른 다음에 USDT로 이렇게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USDT를 선물 계좌로 옮겨줘야 선물 거래를 하실 수 있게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transfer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spot 계좌에서 USD and Future로 바꿔주시고 max 클릭해 주신 다음에 confirm 눌러주시면 본격적인 선물 거래가 가능하게 됩니다. 그러면 선물 거래를 시작하려면 좌측 위에 있는 trade 오른쪽에 있는 퓨처 눌러주시고 USD and Future 눌러주시면 이런 차트와 함께 호가창, buy 버튼, sell 버튼이 있는 선물 거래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차트 좌측 상단에는 시간봉을 선택할 수 있고 그 바로 위에 BTC USDT를 눌러보시면 원하는 코인을 선택하실 수 있으니 원하시는 코인으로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되고, 저는 비트코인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위에 Isolated와 Cross 부분이 있습니다. Isolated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Cross, Isolated 두 가지 부분이 나오게 되는데, 초보자분들의 경우 Isolated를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Isolated의 경우 격리 마진 거래로서 투자한 증거금만을 가지고 거래를 운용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이죠. Cross 같은 경우에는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를 진행하기 때문에 청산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 투자한 금액뿐만 아니라 가지고 있는 모든 자산, 현물 지갑이나 코인 지갑에 있는 모든 자산을 잃게 되기 때문에 Isolated로 매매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저도 Isolated 매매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onfirm 눌러주시고 바로 우측에 배율을 조정할 수가 있는데, 배율 같은 경우에는 기본으로 1에서부터 125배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배율은 리스크 위험이 너무 크기 때문에 저는 20배로 설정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평균적으로 20배에서 30배 사이로 진행하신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레버리지까지 설정을 했으면 이제 포지션에 진입해 봐야겠죠. 바로 밑에 limit과 마켓이 있는데, limit은 지정가 매매를 의미합니다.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long 포지션 혹은 숏 포지션을 진입할 수 있고, 마켓 같은 경우에는 시장가 매매로서 지금 바로 보이는 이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시장가 매매를 선호하는데 곧바로 포지션에 진입할 수 있는 장점과 delay 없이 원하는 포지션을 바로바로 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지금 100%로 설정해서 숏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숏으로 진입을 하게 되면 entry price와 market price PNL 이런 게 나오게 되는데 entry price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을 의미합니다. Mark price 같은 경우에는 현재 보이고 있는 시장가를 의미하는 것이고요. PNL 같은 경우에는 미실현 손익으로서 저희가 이 금액을 투자했을 때 얼마만큼의 손해 혹은 수익을 보고 있냐를 나타내주는 지표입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은 청산이란 걸 당할 수 있는데 청산을 예방하기 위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우측에 있는 TP, SL이라고 되어 있는 이 연필 모양을 클릭해주세요. 원하시는 가격대를 설정해서 익절을 실천하시거나 혹은 손절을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69와 70으로 익절, 손절을 설정해 주시면 open order에 stop market과 take profit market 두 가지가 설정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취소하고 싶으시면 간단하게 휴지통 모양 눌러주시면 취소가 되게 되고, 그러면 익절과 손절을 기다리지 않고 지금 당장 보이는 시장가로 포지션을 정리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 이 마켓 버튼을 누르게 되면 지금의 시장가로 포지션을 정리하게 됩니다. 아니면은 생각해 놓은 지정가가 있다면 limit 오른쪽에 있는 price에 원하시는 가격을 적으시고 바로 오른쪽에 수량을 선택하신 다음에 limit 눌러주시게 되면 포지션이 종료되게 됩니다. 저는 지금 바로 포지션을 종료하기 위해 마켓 버튼을 눌러서 포지션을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마켓 버튼을 누르면 포지션이 종료되게 되는데요. 어때요? 이제 바이낸스 선물 거래 하시는 방법 아시겠나요? 이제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유익한 매매법을 하나 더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카피 trading이라는 방법인데요. 퓨처 화면에서 위쪽에 보시면 copy trading이 있습니다. Copy trading 들어가 주시면 이런 식으로 다양한 카피 trader들이 나오게 됩니다. 저는 여기서 수익률이 가장 높은 트레이더를 예로 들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일 동안 676%의 수익을 올린 트레이더가 있습니다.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해 보시면 이 사람들은 꽉 찼기 때문에 자리가 남아있는 이분의 copy trading 프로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ead trader의 오버뷰, 이 사람의 미실현 손익을 볼 수 있는데 이 사람은 copy trader들까지 합해서 23,000달러 정도의 자산을 운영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ROI 같은 경우에는 약 200% 수익을 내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win rate, 승률 같은 경우에는 80% 정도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사람이 어떤 copy trading을 했는지 보고 싶어요 라고 하신다면 position history 들어가시면 이 사람이 지금까지 했던 포지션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Trade history 들어가도 마찬가지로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copy trader 들어가시면 trading을 복사한 사람들의 수익률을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Position history와 trade history 보시고 아니면 승률 보시고 이 사람 괜찮다 하면 카피 버튼 눌러서 카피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세팅해 주셔야 할 게 있습니다. Copy amount 같은 경우에는 들어갈 양 정도를 의미하며 예를 들어 100달러부터 10만 달러까지 진입이 가능하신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Advanced setting을 눌러주시면 마진 모드와 레버리지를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Fix mode와 fix leverage로 바꿔주시고 isolated나 cross로 바꿔주신 다음에 레버리지를 자신이 운용 가능한 자산만큼 10배면 10배, 5배면 5배 정도로 설정해서 리스크를 최소화시킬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 익절 비율과 손절 비율도 설정하실 수 있으니 이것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왜 근데 copy trading이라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냐면 제가 자료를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에 검색하면 나오는 복리 계산기인데요. 100만원으로 시작해서 매일매일 2%의 수익률만 올려도 얼마를 벌 수 있는지 혹시 알고 계십니까? 계산하기를 누르게 되면 13억 7천만원 정도의 수익을 올리게 됩니다. 정말 엄청난 수익이지 않나요? copy trading을 잘만 이용하게 된다면 하루에 2%의 수익은 물론 10%, 20%까지 수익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카피 트레이딩을 찾는다면 이것도 좋은 매매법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카피 트레이딩의 경우 리드 트레이더들에 따라 포지션을 진입하기 때문에 어떤 리드 트레이더들은 하루에 수백 번씩 매매를 하기도 합니다. 하루에 수백 번씩 매매를 하게 되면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수료가 엄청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초반에 언급해드렸던 제 코드로 꼭 가입하셔서 수수료 할인 혜택까지 받아가시면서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좋은 방법도 한번 생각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복리의 기적이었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